여러분 오늘 잠자리 여러분 몸에 또 붙여보시고 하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. 뭐 대부분 다 드신 거, 대부분 많이 드셨네요. 예, 오늘 또 붙여보셨고 첫날, 내일 또 이제 붙이시고 모레도 붙이시고 다 한번 붙여보세요. 근데 잠자리도 그냥 야, 너 이리 와 붙어 하면 안 붙어요. 그렇게 잠자리에게도 무례하게 해서는 안 붙습니다. 잠자리도 그런 건 느껴요. 그래서 정중하게 여러분들이 잠자리 요청을 해야지, 야, 너도 나한테 와서 붙어봐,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붙어요. 어떤 분은 잠자리를 십자가로 만들었더라고요. 네, 십자가. 위에서부터 얘도 이렇게 붙여놓은 게 있어 주세요. 존댓말 있어 주세요. 그냥 붙어 있는 거예요. 그 옆으로 또 해가지고 십자가를 만들었어요. 참 놀랍죠. 물론 그 외에도 또 많이 역사했는데 십자가로 그려놓은 거예요. 잠자리 십자가로 이렇게 보여요? 예. 얼마나 이게 참 희한하고 놀라운 일입니까? 내가 십자가로 만들기 위해서 따라가지 말고 거기 붙어 있으세요. 잠자리님. 붙이니까 그대로 있는 거예요.